덜어서 기호에 맞춰 드시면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기호에 맞춰서 먹으래요. 뒤집어 볼게. 기호에 맞춰서 먹으래.
저희 연어 스테이크는 저희가 직접 손질해서 pan-frying으로 한번 구워드렸고요. 그다음에 연어 껍질에 유자간장 소스 발라서 토치로 살짝 구워드려서 드실 때 간장의 탄맛 나실 수 있고, 밑에 소스는 유자 소스랑 바질 페스토 섞어드린 소스입니다. 그래서 드실 때 숟가락으로 같이 소스랑 같이 떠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맛있게 드세요. 이베리코는 장시간 수비드로 먼저 조리해드렸고요. 그다음에 강원도 특산물인 까막장을 고기 겉면에 한 번씩 더 발라서 구웠습니다. 그다음에 고기 밑에 깔려있는 까만 색깔 소스는 감자 mash랑 마늘 섞어드린 소스인데, 제가 소스 만들 때 식용 참숯가루 사용해서 색깔이 까맣게 나왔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밑에는 된장 소스 한번 뿌려드렸고, 위쪽에 루꼴라랑 옆쪽에 동채로 만든 동채 장아찌 준비해드렸습니다. 고기 드실 때 같이 찍어 드시면 되겠습니다.